네, 우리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가 지금 마이너스 1.8% 하락을 하면서 아직까지는 이 추세를 회복하지 못하고 지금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 추세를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 에코프로머티 강성주주 여러분들 당연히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섹터이고 재료인 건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언제 어떻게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해야지 조금은 더 보다 효율적으로 대응을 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자, 그런 고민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에서는 에코프로머티의 핵심 투자 포인트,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차트적 관점으로 봤었을 때, 자, 어떠한 지점에서 우리가 한 번 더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그리고 어디에서 쉽게 말하면은 매도를 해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전략 위주로 해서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에코프로머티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 잠시 설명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모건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이라고 하는 이 MSCI 지수의 한국 지수에 새로 편입이 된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글로벌 전기차 1위 업체인 이 A사와 전구체를 앞으로 공급을 할 계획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의 핵심 소재로서 2024년과 2025년에 걸쳐 계약 규모를 계속적으로 확장하고 있고 추가 공급까지 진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상 2025년까지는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살아있는 섹터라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결국에는 이 지수의 영향과 그리고 시장에서의 새로운 테마의 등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돈이라는 것은요, 계속 돌고 돌아야 돼요. 한쪽 테마, 한쪽 종목만 계속 갈 수는 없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부 돈놀이가 끝내놓고 이 지수가 안정화가 되고 이 새로운 테마들이 더 이상 활기를 띠는 시점이 끝나갈 무렵쯤에 아마 이 에코프로머티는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것입니다. 자, 그러한 시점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미 이 기관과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결과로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기관과 연기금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들 지금 바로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기관과 외국인들, 그리고 외국인들 같은 경우 매도를 하고 있지만은 기관과 이 연기금 쪽에서 지속적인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 하락을 할 때마다 계속 물량을 매집을 하냐고. 자, 그 말은 결국에는 뭐다? 추후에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롤링을 하기 위한 물량들이 지금 현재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오늘자 에코프로머티의 구체적인 투자별 매매 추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했었을 때 우리는 충분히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전환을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어디 구간대가 회복이 되면 우리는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추세가 변곡이 되는 지점, 자, 이 추세의 변곡점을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저점이 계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저점이 낮아지기보다는 갑작스럽게 저점이 같아지거나 오히려 높아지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자, 상승 추세일 때 보시게 되면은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자, 보시게 되면은 일부 조정이 나왔을 때 한번 저점을 찍었던 구간보다 더 높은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니까는 다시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오죠. 근데 반대로 자, 이렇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앞전의 저점보다 더 낮은 저점이 형성이 되었죠. 그러고 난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가 싶더니 이 저점을 이탈하는 지점이 발생한과 동시에 주가 어떻게 됩니까? 폭락을 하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추세를 보는 변곡점은 결국에는 이 저점의 위치가 핵심이라는 겁니다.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에코프로머티 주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에코프로머티가 주가가 수렴을 하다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신경 쓰지 마세요. 저점의 위치가 이렇게 상승 파동 이후에 형성된 저점의 위치가 높아지는 시그널이 나왔을 때가 바로 뭐다? 최저점이자 동시에 추세 변곡점이라는 거예요. 자, 이 포인트를 정확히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되십니까? 자, 이러한 자리들이 왔었을 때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께 지금이 변곡 지점입니다 라고 사인을 드릴 거예요. 어떻게 사인 드리냐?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010-8256-8243. 자, 이 번호로 우선적으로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이랑 저한테 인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에코라고만 문자 주세요. 에코라고만. 네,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에코라고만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이 추세의 변곡 지점이 나왔을 때, 그리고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투자 핵심 포인트들이 갑작스럽게 조금 변화되는 포인트가 나왔을 때 제가 바로 실시간 정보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에코라고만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주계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언제까지 추세 바뀔 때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또 6월 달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떤 종목들이 있냐 알아봤더니 정말 역대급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이슈와 재료인 종목을 제가 한 종목 발굴했습니다. 최소 못해도 300에서 400%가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 기업, 바로 지금 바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